가지수가 한 2600가지, 3000가지 게임으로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세운상가 이 가게 지금 청소년 오락기 시작한 지가 30년 됐고요. 가게는 인성전자라고 합니다. 제 이름은 황등연입니다. 초창기 때 인베다 갤라그 그 게임을 좋아해갖고 세운상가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에 취직을 해갖고 제 사업을 지가 지금 한 30년 됐어요. 아주 재밌게 하고 있어요. 예. 청소년 오락기 게임 기판이거든요. 이 저기 너구리 테트에서 유명한 갤라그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을 여기서 테스트해서 각 지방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제 이건 옛날 아날로그 방식이고요. 지금은 이제 LED 이 방식으로 해서 가정용으로 가지수가 한 2600가지, 3000가지 게임으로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점포를 가진 지가 한 30년 됐는데요. 저희가 전국적으로 장사를 하면서 친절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많은 고객들이 저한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 그게 특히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저는 성실하게 속이지 않고 좋은 물건 싸게 드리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 예. 저희 가게에 방문해 그 피아니스트 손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굉장히 피아니스트를 치다 보니까 그 까다로운 손님이에요. 저희 물건을 한 1시간 정도 이것저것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해서 판매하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너무 좋다고 사장님이 친절해 주시고 그래서 집에서 유튜브를 제작해서 유튜브에 인터넷에 올려주셨어요. 그분 덕분에 홍보가 많이 되어서 장사를 잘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이게 판매하는 입장에서는요, 일단 물건 자체가 좋은 거, 재료가 좋은 거 사용한 걸 사시면은 제일 좋다고 봅니다. 가정용 오락기는요, 이 부석은 유명 브랜드 제품을 사용한 것을 고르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세운은 저의 삶의 터전입니다. 30년 동안 장사하면서 자식들 학교 다 공부시키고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이 없이 좋은 세운상가입니다.